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동안 한국산 무기를 비난하며 유럽산 무기를 구매해야 된다고 소리치던 영국에서 새롭게 도입할 차세대 전투기 사업을 두고 뜨거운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미국산 F-35 기종을 수입하기로 결정한 사안에 대해 반대파에서 비용 문제로 걸고 넘어지면서 국민투표를 진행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정부와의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영국 의회에서는 해당 문제로 아직까지 대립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다툼 가운데 갑작스레 한국산 차세대 전투기인 KF-21 보라매가 영국의 해결책으로 떠올랐다고 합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영국은 한국과 지속적으로 군사적 협력 관계를 강화해오고 있습니다. 최근 영국 언론이 한국산 전투기의 우수성을 소개하는 기사를 내보내며 국내외를 뜨겁게 달궜고, 이를 본 F-35 전투기 도입을 반대하던 반대파에서 영국 차세대 전투기 사업을 한국산 무기로 갈아엎는 방안을 진지하게 고려해보자고 주장했다고 하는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주변국들이 운용하는 전투기 기종들이 하루가 다르게 강력해지는 상황에서 영국도 국방력 증강을 위해 돈을 투자해야 하는 상황인데 굳이 가격이 비싼 F-35를 추가로 구매해야 하는지에 대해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 나왔지만 영국 정부는 미국과의 관계를 생각해서 F-35 추가 도입 계약을 강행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끝까지 금전적인 문제가 발목을 붙잡았는데요. 최신형 전투기를 급하게 도입하는 것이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 반대파의 주장이 사업의 정당성 문제를 거론하며 걸고 넘어진 것입니다. 특히 좌파 정당과 반대파 단체들이 한 목소리로 사업의 부당함을 문제 삼았습니다. 그 결과 영국 정부가 국민들 의견을 무시하고 이미 결정된 F-35 추가 도입을 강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여론을 등지고 무리하면서까지 그대로 추진하기로 한 이유는 일정이 조금이라도 지체될 경우 사업 자체가 무너질 가능성이 높았고 이미 F-35를 추가로 원하는 국가들이 보장으로 도입을 재검토하는 가운데 자칫 잘못하면 순위가 한참 뒤로 밀릴 수 있다는 걱정이 한몫했습니다. 그럴 바에는 애초부터 결정된 사항을 변경하지 않는 것이 낫다고 판단한 것인데요. 국민들이 원하는 결정을 뒤엎은 영국 정부의 결정에 많은 국민들이 분노했습니다. 민주주의를 훼손한 것이라고 비판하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이 문제에 대해 영국 의회가 올바른 결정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들도 생겼습니다. 사실 영국 정부가 이러한 결정을 내리게 된 이유에는 스케줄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영국 정부의 국제 전략과도 관계가 있었는데요. F-35의 도입은 꼭 필요한 일이었고 동시에 지상 방공망 시스템 도입을 노리던 영국 입장에서는 반드시 미국의 환심을 샀어야 했습니다. 만약 F-35 사업이 엎어질 경우 미국의 지상 방공망 시스템 도입 또한 불투명해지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반대 측에서는 전투기 도입 자체는 찬성하지만 그렇게까지 비싼 무기를 도입하는 것은 지나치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해결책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F-35 대신 한국의 KF-21을 도입하면 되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나온 것입니다. 반대 측에서 이러한 의견이 등장하자 영국에서는 한국 방산을 주목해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었습니다. 재작년 폴란드와의 20조 규모의 계약이 성사되었고 이번에 2차 계약까지 착착 진행되는 한국 방산은 이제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인 수준으로 올라섰다고 보고 있었고 전투기 부문에 있어서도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고 있는 KF-21의 도입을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비싼 가격으로 인해 F-35의 도입을 주저하던 영국이 미국의 전투기와 비슷한 성능을 가진 저렴한 가격에 KF-21을 이용한다면 비용적인 부분과 화력 측면에서도 충분한 대비가 가능하다는 주장입니다. 이들이 이러한 입장으로 선회한 이유는 한국 공군의 우수한 전투기와 KF-21이 실전에서 보여준 놀라운 성능을 소개한 영국 언론이 힘을 보탰습니다. 블룸버그를 포함한 다수의 매체는 한국산 전투기가 다른 국가의 전투기에 비해 훨씬 저렴한 가격이면서도 기능만큼은 전혀 밀리지 않는다는 특징을 집중 보도한 바 있는데요. 그러면서 가격이 부담되는 여러 국가에게는 KF-21이야말로 최선의 선택이 될 수도 있다고 평가했는데요. F-35의 가격에 망설이는 국가였던 영국은 손 놓고 두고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서야 한국 방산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기 시작한 유럽 시장에서 귀한 몸이 되어가는 KF-21인데요. 최근 들어 영국의 군사무기 싱크탱크 관리기관 중 가장 유명하다고 알려진 채텀 하우스마저도 한국산 무기를 도입하는 방산이 큰 열풍이고 영국 국방부까지 직접 나서서 3시간에 걸쳐 한국의 무기 수출 사례에 대해 특집 보도를 쏟아낼 만큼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산 무기에 대한 실전 성능이 여러 차례 입증되면서 굳이 마케팅을 하지 않아도 판매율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랜트 셉스가 이끄는 영국 공군 역시 15조 원을 투자하고 공군의 노후화된 전투기를 모조리 대체하기 위해 KF-21 전투기와 F-35 전투기를 성능 비교 대상 후보로 지정하는 등 차세대 군용기까지 도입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얼마 전 영국의 국제전략문제연구소 존 칩먼 이사장이 대한민국 방문이 확인되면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의 방문 목적은 역시 KF-21 전투기의 전투 실전 비행 참관인데요. 현재 영국에서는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에 대한 엄청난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영국의 상황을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얼마 전 진행된 영국 국방장관인 그랜트 셉스의 인터뷰에서 일본에 대한 강한 비판을 대놓고 해버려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는 일본과 함께 진행하는 F3 전투기 개발에 영국이 참여해봤자 얻을 게 없다며 이 사업에서 영국은 다른 파트너를 찾아 협력하겠다는 폭탄 발언을 한 것인데요. 한편 영국의 잠재적 적국인 중국이 KF-21 전투기를 탐지하기 위해 탐지거리가 무려 3,000km에 달하는 초지평선 레이더를 배치한 적이 있습니다. 중국의 초지평선 레이더는 서울과 도쿄 방향을 겨냥해 배치되었고 이것이 두 번째 배치인데요. 이 둘을 동시에 운용할 경우 중국은 한국과 일본의 전국토를 넘어 서태평양 전역까지도 모두 덮는 시야를 갖추게 됩니다. 한국이 사드를 배치한 일로 중국이 펄쩍 날뛰며 보도까지 했던 것을 떠올리면 중국의 이런 행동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일인데요. 결국 한국은 중국 본토에서 감시하고 있는 레이더를 무력화시킬 수단을 갖춰야만 합니다. 중국이 배치한 초수평선 레이더 역시 KF-21 전투기의 스텔스 형태인 블록2를 탐지하기 불가능한데요. 그렇기에 중국에서 한국의 KF-21 전투기를 주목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중국은 한때 한국에게 외교적인 압박을 가했지만 한국은 이제 진짜 위력이 어떤 것인지 알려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중국의 방공망을 무너뜨려주면 서방의 군대가 중국 본토에 상륙하는 것은 시간 문제인데요. 그래서 한국군의 KF-21 능력 확보는 전투력이나 자주국방의 측면 외에도 중국의 직접적인 군사적 견제를 가할 수 있다는 의의가 있습니다. 주변 강대국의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주권을 지켜나가는 대한민국이기에 세계 여러 나라에서 한국산 무기를 도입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영국조차 한국산 전투기 도입을 진지하게 논의하는 가운데 과연 영국의 무기 사업이 어떤 결론을 내리게 될지 궁금한데요. 한국산 전투기가 영국 하늘을 수놓는 날이 오길 바라며 한국 방산이 지금보다도 더 많은 국가가 사용하는 효자 수출 품목으로 완전히 뿌리내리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